안녕하세요. 이금순 할머니예요. 오늘은요, 제가 맨발 걷기 하면서 참 많이 좋아졌어요. 잘 걸어 다니고 계단도 좀 잘 올라가고, 근데 내려올 때는 좀 힘이 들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제가 며칠 전에, 얼마 전이죠. 굉장히 막 비도 많이 오고 바람이 많이 불고 이랬을 때 제가 하루 이제 맨발 걷기를 안 했어요. 안 하고 집에 있으면서 뭐 종아리도 이래 운동을 하고 이래 하다가 생각을 하니까, 제가 언젠가 이제 제가 길거리 걸어가면서 제 앞에서 우리 또래 되시는 분들이 두 분이 이야기하는 걸 제가 뒤에 걸어가면서 들었어요. 이봐라, 가는 누가 기면은 좋다 해가 집에서 막 기댕겼단다. 그러고 나기는 지금 잘 걸어 댕긴단다, 야야. 이런 소리 한번 들었거든요. 기었더니 잘 걸어 다닌다. 아, 그게 그날 퍼뜩 생각이 나더라고요. 되게 우리 정도 나이가 되면 바닥에 잘 안 앉잖아요. 뭐 의자에 앉든 소파에 앉고 뭐 무릎을 꿇어가지고 걸레질 하는 것도 없고 다 서서 청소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 그래 그날 그게 생각이 나서 제가 한번 거실에 카페트 올라 한번 살살 한번 기었어요. 살살 한번 이제 무릎을 생일 뭐 기는 걸 안 해서 보니까 혹시나 겁은 나더라고. 그래서 살살 기분가 길만 하더라고요. 그래 두 바퀴를 이렇게 살살 기었어요. 기고 또 침대가 자기 전에 침대에서 한번 이렇게 기고, 그걸 한 며칠 집에서 늘 해봤어요. 하루에 한 두 바퀴씩 침대에서 한두 바퀴씩 돌고 이렇게 했는데, 어느 날 제가 이제 운동을 하고 맨발 걷기 하고 집에 오면 항상 반신욕을 하거든요. 그래 욕조에 들어가서 앉을 때도 조금 이래 불편했고, 일었을 때 특히 더 일었을 때 이게 앞꿈치에 힘이 안 들어가니까 굉장히 힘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앞으로 이제 나이도 이제 뭐 내일 모레 80이고 이러니까 이거 더 힘들겠다 싶어서 욕조에 위에다가 손 잡고 잡는 것도 하나 달았어요. 잡고 일어서려고. 그러나 놓고 이제 이걸 한 며칠 이렇게 돌고 들어가가지고 이제 반신욕을 하고 일었으니까 쓰니까 아, 훨씬 수월해요. 일었을 때. 저번에는 이 힘이 들었는데, 아, 이 앞꿈치 힘이 딱 들어가는 게 일어서기 훨씬 수월더라고. 아, 이거 뭐가 있네. 집에서 돌았더니 그게 힘이 들어가는가 보다, 좋은가 보다 싶어서. 그래, 거실로 이제 운동하러 맨발 걷기 맨날 해운대 가잖아요. 가서 맨발 걷기 하고 오면서, 들어오면서 속에서 저까지 한 3, 4m 정도 이렇게 딱 간격을 정해놔놓고 거기서부터 기기 시작했어요. 아, 누가 보든지 말든지 막 무조건 엎드려서 기었죠. 이렇게 기면서 이제 처음에 기니까 요 손목도 아프고 요 어깨 쪽지도 좀 아프고 이러면 조금 기다가 또 조금 요렇게 딱 수그리다 좀 쉬다 또 기고, 한 몇 분, 저 거리까지는 몇 번 처음에는 쉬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얼마 정도 하고 나서부터는 그 거리까지 이제 쉬지도 않아. 잘 가요. 그만큼 이제 자꾸 단련이 되니까 처음에는 한참 하다 보면 어깨 죽지도 아프고 손목도 아프고 하다 보면 요령이 생겨가지고 이 모래도 손을 푹 이렇게 찔러가지고 푹 모래밭에 손도 푹 집어넣어가지고 아니 모래를 갖다 탁 이렇게 모래를 꽉 금지고 이렇게 하고 발 뒷발로도 모래를 탁 차면서 또 이렇게 또 차고 이런 식으로 나름대로 이제 응용을 해가지고 힘이 덜 들고 좀 더 운동이 이래 하면 더 잘 되겠다 싶어가서 모래도 뒤쪽으로 발을 차면서 당기고 손도 모래바닥에 푹 찔러 넣고 모래를 콱 금지고 손이 푹 들어간 데서 모래를 잡고 이렇게 기었어요. 그렇게 기다 보니까요, 아우 진짜 좋아지더라고요. 한 며칠 하고 나서부터 영 달랐어요. 길거리에 걸을 때도, 걸을 때도 다리 힘이 딱 더 들어가는 게 잘 걷더라고. 걷는 게 진짜 걷는 게 누구 말 맞더라. 아유 가가요 기고 나서 잘 걸어 다니는데 하다시피 제가 진짜 잘 걸었지만 더 잘 걷게 됐어요. 힘이 들어가고 앞꿈치에. 와, 이거 참 좋은 운동법이네 싶어서. 이 운동법이 호구법이래요. 짐승들이 호랑이나 개는 이렇게 네 발로 걷잖아요. 그런 짐승들은 이 척추 질환이 없대요. 그래서 어떤 사람 내가 이렇게 기니까 옆에 와가지고 허리가 많이 안 좋으십니까? 이런 말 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러면 이렇게 기면은 허리에 좋아진다는 그분은 알고 계시는 분인가 봐요. 그래야 제가요 왼쪽에 요 허리 밑에 요 엉치 쪽에 여기도 조금 안 좋았거든. 걸어 다닐 때 보면 한참 걷고 나면 또 괜찮고 좀 자세가 해서 그게 자세가 안 좋으면 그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좀 안 좋은 걸 제가 느꼈는데 이거 기고 나서부터 아 이쪽에 그 안 좋았던 이거 그쪽이 막 가렵더라고요. 그쪽에는 순환이 잘 되니까 가렵겠죠. 막 가렵고 막 끓고 이랬어요. 그렇다면 서서히 그것도 좀 좋아지는 것 같아요. 그쪽 골반 쪽에 좀 안 좋았던 것도. 그리고 다리에 힘이 딱 들어가는 게 걸을 때도 정말 잘 걸어요. 힘있게 정말 잘 걷게 다니고 운동하고 와가지고 욕조에 들어가가지고 반신욕 하면서 일었을 때도 훨씬 잘 일어나요. 너무너무 신기해서 또 앉았다 또 일어나고 앉았다 또 일어나고 연습을 몇 번 해봤다니까. 아니, 요 발 앞꿈치에 힘이 딱 들어가가지고. 이래서 좋은 걸 내 느끼면서 너무너무 감사하죠. 그 해운대 백사장에 가서 제가 걸을 때는 그게 저는 항상 해운대 백사장이 저한테는 병원이라고 생각을 해요. 병원에는. 이 병원은 뭐 예약도 안 해도 돼요. 내 시간에 맞춰서 언제든지 가면은 되거든요. 가서 맨발로 이렇게 걷고 걸으면서 치료를 받고 또 이 공기, 바람, 이런 햇빛, 이거는 약이라고 생각을 해요. 약을 막 하루 종일 내가 한 시간 동안 거기 있으면서 그 약을 듬뿍 먹고 치료를 하고 거기다 또 이제 기기까지 하네.
너무 감사하죠. 이렇게 돈 한 푼 안 들이고 내가 할 수 있는 게 이 건강이 이렇게 좋아지니까 참 내리막이 힘들어가지고 우리 아파트가 다 대기 아파트도 그렇지만 아파트 입구에는 이렇게 좀 정문에 들어갈 때는 편편하고 양옆으로는 이렇게 약간 경사가 다 지잖아요. 그런데 옛날에는 그 길로 이렇게 내려가는 것도 좀 힘들어서 편편한 길로 걸어가고 이랬는데 지금 그 길로 오르막 내리막길로 잘 내려가고 잘 올라가고 내려갈 때도 여기 힘이 딱 앞꿈치 힘이 딱 들어가니까 어떤 데는 등산 갔다가 내려올 때는 다리가 좀 벌벌벌벌 이런 게 있거든. 앞꿈치 힘이 안 들어가 이런 게 있었는데 지금 그게 아니고 힘이 딱 들어가니까 탁 탁 잘 걸어가요. 아, 너무 신기하죠. 그래, 기고 나서 이렇게 더 좋아지는 걸 느끼고 나서부터 너무너무 감사하죠. 돈 한 푼 안 들이고 이렇게 걸을 수 있다는 게. 그래서 제 주위에 이제 그 바닷가에 가면 같이 운동하시는 분들 오래 다니다 보면 아는 사람도 옆에 있잖아요. 내가 이렇게 이렇게 이래서 긴다 하니까 아, 자기도 따라서 또 긴다 하더라고. 내 따라 또 기고. 그래서 오늘 또 만나가지고 아, 나도 언니 따라 같이 이렇게 더 한 번 더 배운다. 혼자서 그냥 기댕이는데 내가 기는 방법을 보고 또 같이 따라 하겠다고. 그 자기는 이렇게 보면 무릎을 안 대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기었더라고. 그래 무릎을 딱 바닥에 딱 대고 이렇게 하면서 뒷다리 이렇게 발을 뗄 때 뒤로 한 무릎 한번 차고 이렇게 손을 푹 찔러 놓고 이렇게 하면서 또 가르쳐 줬어요. 내가 하는 방법으로. 그렇게 또 같이 배우고. 몇 사람이 지금 기는데 어떤 분들도 또 처음에 따라서 기고 이분은 하루에 두 분도 긴대요. 좋은가 봐요. 그 느낌이 있은 다른 분 이야기를 하는데 제 가는 시간 또 안 만나시고 또 이런 분들 있잖아요. 그렇게도 이야기돼서 이렇게 기는 게 너무 좋은 게 옆에 사람들도 기는 사람도 몇 사람 있는데 이분들도 다 좋대요. 확실히 좋다 하면서 다리에 힘이 들어가고 좋다고 하면서 허리도 그 사람도 허리가 좀 아팠는데 그쪽이 막 아프고 막 이분도 가렵더래요. 그래 내가 그랬죠. 나도 요 허리 밑에 요 엉치 쪽에 여기가 좀 안 좋았는데 그게 가렵더라고. 호전 반응이라면서 내가 그랬더니 자기도 그런 것 같다고. 아, 호전 반응은 이렇게 아프기도 하고 가렵기도 하고 이래가 좋아질라나 보다. 저 그렇다고 그렇게 믿고 열심히 하라고 이제 그렇게 했거든요. 그렇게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도요. 이제 바닷가에 가서 이래 모래밭에서 걸으시는 분들은 무조건 엎드려 가서 모래밭에서 이렇게 한번 기어 보시고요. 그렇게 안 그러시는 분들은 집에서 거실에서 이래 맨땅에는 하지 말고 예, 카페트 깔아놓은 울로 이렇게 살살 한번 기어봐 보이소. 나다 며칠을 기고 좋아진 걸 느끼가서 바닷가에 가서 이렇게 기게 됐거든요. 집에서 꼭 한번 살살 한번 기어봐 보이소. 그러면요, 네발 짐승들은 척추에 질환도 없다 하잖아요. 허리도 좋아질 거고 또 다리에 요 앞꿈치 힘이 들어가가지고 그럴 때 잘 걷게 될 것 같아요. 뭐 돈이 안 들어가니까 한번 당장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 보시고 나면 한 번씩 집에서 이렇게 살살 한번 기어봐 보이소. 기시고 또 좋아지셔가지고 잘 걸어 다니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꼭 한번 기어보세요. 집에서.